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5월 28일 토요일입니다. 제가 이동양봉을 5월 3일날 떠났다가 2차지까지 채미를 하고 어제 저녁에 봉장으로 귀가를 했습니다. 아직 3차지로 이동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저는 2차지에서 아카시아 채미를 마무리하고 어제 저녁 밤 10시쯤에 본 봉장으로 이동을 해서 오늘은 좀 여유 있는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벌들도 거의 한 25일가량 객지를 떠돌다가 봉장으로 돌아오니까 낯설지 않는 환경이라서 그런지 상당히 활발하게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이동양봉을 하시다 보면은 2차지, 3차지를 거치게 되면은 벌 세력이 많이 약화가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 세력을 잘 유지를 하면서 봉장에 돌아왔을 때 다시 새로운 내년 벌을 준비하면서 분봉도 하고 봉군을 잘 키워가는 그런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이제 지금 제가 43통을 이동 양봉을 시작을 하고 2차지에서 한 통은 완전히 삶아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돌아온 벌통은 42통이 되겠고요. 지금 벌들의 노는 상태는 상당히 활발합니다. 2차지에서 어저께 돌아올 때 그래도 아카시아 꿀이 유밀이 좀 됐는 상태에서 들어왔고, 2차지에서 화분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 채밀한 꿀을 보면은 화분이 혼합이 돼서 색깔이 상당히 진하게 채밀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2차지에서 두 번째 채밀을 하지 않고 그냥 본 봉장으로 귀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며칠 있다가 야생화 꿀로 혼합시켜서 채밀을 할까 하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지원군으로 이렇게 놔뒀던 벌틀도 지금 보면은 아카시아 꿀이 상당히 많이 유밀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지금 지원군으로 남아있는 단상의 벌통, 지원군으로 남아있는 통들이 한 50군이 되는데 여기에도 아카시아 꿀들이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 꿀들은 아마도 자연 숙성이 됐기 때문에 밀개가 되어 있는 상태고, 그래서 수일 내에 자연 숙성 꿀을 채취하려고 합니다. 저기 멀리 보면은 3단, 4단까지 올려놓은 통도 있습니다. 올해는 저희 봉장에서도 아카시아 유밀이 잘 됐기 때문에 지금 4단까지 올려놓은 상태인데 완전히 숙성이 된 상태입니다. 오늘 기온이 한 28도, 바람은 좀 시원하게 세게 불고 있습니다. 바람이 한 번씩 불 때 벌들이 바람에 밀리는 그런 현상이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되는데, 오늘 벌들이 활동하는 모습이 상당히 활발합니다. 이제 저도 가둬놨던 왕을 2차지에서 풀어놨기 때문에 산란이 들어가고 벌들이 물을 물어 나르는 그런 일과 또 꿀, 화분 여러가지 활동이 많다 보니까 외역 활동도 상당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저희 쪽에 감꽃이 지금 거의 다 피고 있기 때문에 감꽃에 보면은 벌들이 상당히 많이 매달려서 꿀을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뭐 별다른 딸기꽃, 그리고 특별한 유밀이 되는 그런 꽃들은 지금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멀리 높은 산에 또 간간히 야생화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마도 한 일주일 정도면은 저 이쪽에 밤꽃도 지금 필 것 같습니다. 밤꽃이 피게 되는 밤꿀도 유밀이 좀 되는 그런 지역이고, 밤꿀이 들어오기 전에는 제가 꿀을 채밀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대체로 뭐 올해 벌들의 세력은 좋습니다. 저는 지금 보면은 거의 다가 아래 위에 8매, 단상에 8매, 개상에 9매, 뭐 10매까지 들어있는 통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거의 꽉 찬 벌들이고요. 그래서 아마 밤꿀 시기까지도 이 세력은 유지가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또 충판, 봉판이 많이 형성이 되다 보면은 유밀이 폭발적인 그런 유밀은 아마도 육아나 이런 활동에 전담하는 벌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폭밀은 아마 없을 거라 보고요. 그래도 일정량의 꿀채밀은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동양봉을 떠났다가 본 봉장으로 돌아와서 새로운 준비를 하기 위한 준비 단계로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되어가고 있는데 양봉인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5월 28일 토요일 촬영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